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그 영천 마늘의 그 주산지 신령 마늘을 재배하는 전반적인 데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마늘은 첫째 거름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물 주는 거하고 비배관리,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약 치는 거, 요게 중요하고, 나머지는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인원을 적당히 배분해 가지고 사람을 써서 농사를 짓는 겁니다. 마늘 농사를 지려고 하면 제일 처음에 6월경에 거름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 거름은 생거름으로 준비할 수 있고, 생거름이 없으면은 농협에다 신청을 가을에 하게 되면은 그 한 차에 200포에 100포에 2000kg, 그 2톤이죠. 2톤에 40만원 하는데 농협에서 20만원 지원해주고 본인 20만원 부담하게 되면은 한 차씩 주는데, 그거는 단가가 엄청 비싸게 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거름을 사가 하면은 그거보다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 가격이만 사고, 대신에 이제 번거롭죠. 거름을 실어다 놨다가 그 다음에 포크레인과 한 두 번 정도 디비줘야 되거든요. 디비주고 나서 다시 내가 기온기나 이런 싣고 가가지고 뿌려야 되는 이런 힘든 작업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오돈 찬차에 15만원에서 30만원까지 합니다. 거리에 따라서 가까우면 15만원, 보통 거리는 17만원이 보통 많이 주더라고요. 그런데 우리처럼 이렇게 거리가 머니까 27만원, 30만원씩 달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6월에 거름을 준비한 다음에 두 번 정도 디비주고 9월 중순경에 거름을 밭에다 뿌립니다. 밭에다 뿌리고 그 다음에 거름을 뿌리면서 복합비료는 뭐 흑살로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한 포에 보통 10,000원 정도 하는데, 그 한 포면 50에서 70평 정도를 뿌릴 수 있는 양이 됩니다. 그 복합비료와 또 들어가야 되는 게 두 가지가 되어 있으면 나가충과 실바코가 들어갑니다. 나가충은 살충제, 토양살충제가 되고, 실바코는 폭탄병을 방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름병이 와버리면은 마늘밭은 끝납니다. 이 최고의 악질적인 병입니다. 그래 실바코를 꼭 같이 뿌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로타리를 칩니다. 로타리를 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스톰프와 라쏘를 섞어서 제초제를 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초제를 치지 않으면은 농사를 못 지을 정도로 풀이 많이 올라옵니다. 제초제를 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비닐을 덮고, 그 다음에 비닐을 덮고 나서는 마늘을 한 평당 500에서 700g 정도 마늘 씨를 뿌립니다. 마늘 씨를 뿌릴 때는 소독을 해가지고 그렇게 뿌리거든요. 뿌리고 놓고 나면은 마늘을 심습니다. 마늘을 심기까지 어디서부터 스톰프 제초제를 뿌려놓고부터 마늘 씨를 대주고 비닐을 대주면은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한 평당 1,500원이면은 자기들이 와서 비닐을 씌우고 마늘 씨를 뿌리고 마늘을 심기까지 해줍니다. 그러고 요게 언제냐? 9월 15일부터 20일 또는 23일 사이에 거의 요게 1모작 기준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1모작 기준입니다. 2모작 기준은 언제까지 심나면은 10월 15일, 10월 보름경까지는 심어줘야 되지, 지금도 심는 사람이 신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10월 말에 심게 되면은 그만큼 소출이 준다 하는 거, 그걸 아셔야 되고, 그 마늘을 심고 나면은 이제 10월 3일에서 10월 15일까지 뭘 해주냐면 빼올리기 하고 머들기를 합니다. 빼올리기는 마늘이 똑바로 안 올라오고 옆에 비닐에 걸리가 좀 올라오는 것들을 손으로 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썩거나 죽거나 해는 구멍에는 다시 마늘을 넣어주는 거죠. 머들기를 해줍니다. 해주고 나면은 11월 중순경부터 이제 부직포를 덮습니다. 요 마늘을 심고 부직포를 덮고 요때까지 부직포는 평당 부직포 가격이 한 400원 정도 되고, 다시 부직포를 덮어주는 비용이 다시 400원 정도, 부직포가 평당 800원 정도가 비용이 소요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2월 중순까지는 그냥 이제 풀이나 올라오는 거 있으면 좀 뽑아주고, 뭐 풀이 많이 올라오면 그때 제초제도 겨울에 쳐줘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풀 올라오는 거 한두 개씩 이렇게 뽑아주고, 왜냐하면 스톰프와 라소를 쳤기 때문에 겨울에도 안 올라올 거라고 거의 안 올라옵니다. 근데 잘못 관리했을 때 올라올 수가 있는데 올라오면 뽑아주고 해야 된다. 그 다음에 2월 중순경에 부직포를 걷습니다. 부직포를 걷고 나면은 3, 4, 5월간은 물주기와 추비가 비료가 부족한 데는 우야다 있는데 그런 건 주고, 안 그러면 물주기만 잘해주고, 그 다음에 농약 살포를 한두 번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5월 말에서 6월 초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요게 영천 마늘을 재배하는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요 나머지 디테일한 것은 제가 그때그때 사진을 찍고 내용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